안녕하세요, 미니벨로 힐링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일 호선 온양온천역에 가서 신정호수와 아산 외암 민속마을을 둘러보는 코스입니다. 온양온천역에 아홉 시에 도착하여 반가운 만남에 행복한 커피 타임을 가집니다. 온양역 주변을 둘러보고 관광안내소에 들러서 오늘 코스도 확인하고 신정호수로 라이딩 시작합니다. 신정호수 가는 자전거 길이 잘 포장되어 있어 라이딩하기 좋습니다. 신정호수를 둘러보고 외암민속 가는 길에 급경사가 몇 군데 있어서 모처럼 uphill을 숨이 목까지 차오도록 페달을 밟았습니다. 천안의 명물 호두 과자를 맛봅니다. 역시 맛있네요. 우리 큰형님은 칠십을 넘기신 시니어신데 자전거를 오래동안 타셔서 종아리 근육이 씨름 선수처럼 빵빵합니다. 멋지십니다. 외암민속 마을은 약 오백 년부터 형성된 마을로 양이씨 집성촌으로서 조선 후기 중부지방 향촌의 모습을 잘 보존하고 있어서 살아있는 민속박물관으로 불립니다. 온양고을의 안산인 설화산 아래마을이라 자연 풍광이 수려하고 동리가 아늑하여 엄마 품에 안긴 듯한 편안한 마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 점심은 현지인께서 추천해주신 맛집입니다.
아, 맛있는 막걸리, 막걸리.
메뉴는 동태탕인데 국물도 얼큰하고 식당 분위기도 좋고 맛있는 점심을 배불리 먹었습니다.
된장 줄여도 될 것 같아.
외암민속마을을 둘러보고 온양온천역까지 라이딩합니다. 갈 때는 동네 옆을 흐르는 천변을 따라서 고즈넉한 농로를 천천히 달려봅니다. 외암마을은 전통을 그대로 간직하면서 마을 주민분들이 현재도 살고 계시고 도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여유로움을 느낀 좋은 하루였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내려 집으로 가는 길인데 모처럼 햇빛이 좋아서 내 모습을 살짝 남겨봅니다.